대망의 디데이가 밝았습니다. 비트코인 반감기 여덟 시간 남은 가운데 인사를 드려보고 있는 크립토 마토입니다. 최근에 암호화폐 시장의 약세와 함께 많은 사람들이 이 비트코인 반감기에 대해서 회의적인 의견들을 공유를 해주고 있는데요. 여러분들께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반감기 후에 비트코인이 떡락하게 될까요? 이런저런 의견들을 뒤에 모아봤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어제 또 전 세계를 화들짝 놀라게 만들었었던 무엇입니까? 이스라엘의 이란 공격. 정말 다행히도 악화되고 있는 것 같지는 않죠. 미국 언론에 의하면은 이스라엘의 어제 공격 같은 경우도 과거에 이란이 그랬었던 것처럼 보여주기식이다, 메시지를 전하는 차원에서 액션을 한번 취한 것 뿐이지 정말 전면전을 위한 공격이 아니었었다. 이스라엘과 이란 양측에서 확전을 회피하고자 하는 의도를 볼 수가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한데 이어가지고 중동 지역 정보 소식통 같은 경우도 이스라엘 및 이란 국가 간 직접 공방전 같은 경우는 일단락이 된 것 같다라고 밝혀왔습니다. 즉 이란은 더 이상 이스라엘에 대해서 반격하지 않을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한 것인데요. 여기서 추가적으로다가 로이터 통신에 의하면은 이란 측에서 밝히기를 어제 있었던 이스파한에서의 폭발은 이란의 공중 방어 시스템이 작동되면서 나왔었던 폭발이다. 즉 이스라엘의 공격에 의한 폭발은 아니었다라고 이야기를 했다라는 것인데요. 이를 두고 매체에서는 그러면은 이란 혼자서 생쇼한 것 때문에 어제 난리가 났었던 것인가 라는 반응을 보이기도 했었습니다. 일단 정말 다행히도 확전까지는 가지 않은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는 가운데 미국 같은 경우는 이스라엘에 전면전을 하지 말라고 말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추가적으로 십억 달러어치 무기 추가 지원을 검토한다라고 밝혔습니다. 뭐 하자는 겁니까? 미국? 또라이인가? 전쟁을 통해서 이익을 취하려는 목적인지는 모르겠지만은 계속해서 오히려 전쟁을 부추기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란 쪽에 묶여있던 자금을 풀면서 이번 테러 사태 모든 사건의 발단이 시작됐다는 평가가 많이 있는데요. 미국의 정치인들이 얼마나 부패했는지 그리고 리더십이 얼마나 타락했는지를 다시 한번 확인해 볼 수 있는 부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미국 시민들의 신용카드 빚 같은 경우는 얼마 전에 일조 달러를 넘어섰다라는 기사가 나왔었는데 사상 최대치를 돌파했다. 근데 지금 쭉쭉 계속해서 올라가면서 일억 천만 달러까지 그 이상까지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게 언젠가는 터지긴 터질 텐데 터질 때마다 경기 침체가 왔었다라는 경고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때가 되었을 때 비트코인에게는 어떤 영향을 끼치게 될까? 아무래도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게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한 가지 안타까운 점이 있다라면은 미국의 많은 사람들 생계를 위해서 신용카드에 의지하고 있다라는 그런 분석들이 많이 있습니다. 즉 먹고 살기 위해서 신용카드를 긁고 있다. 캐나다는 더 심하다라고 하는데 야, 정말 이 세상이 어떻게 되려고 하는 것일까요? 한편 미국 증시 같은 경우는 오늘 혼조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나스닥 하락, 다우는 상승, 에스앤피 오백 약간 하락, 달러 같은 경우는 여전히 백육 포인트를 지켜주고 있는 가운데 비트코인 어제 오만 구천 달러 선까지 다시 밀렸었다가 지금은 육만 사천이백육십오 달러, 한때 육만 오천 달러 선을 위협하기도 했었습니다. 이더리움도 다시 한번 삼천 달러까지 올라온 상황, 삼천칠십 달러에서 거래가 진행 중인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팝콘을 들고 기다리고 있는 반감기, 비트코인의 반감기가 낙관적인 이벤트가 아닐 수 있다는 텐엑스 리서치의 보고서가 있기도 했는데요. 그들은 밝히기를 과거 반감기 이후 강세 주기 같은 경우는 반감기의 결과가 아니라 거시적인 환경의 결과다. 최근 암호화폐 시장 내 약세 신호가 나타나고 있으며 단기적으로는 가격이 추가적으로 하락할 것이 거의 확실하다. 가격을 사만 달러에서 칠만 달러 구간으로 끌어올린 동력은 더 이상 존재하지 않으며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의 인기도 떨어졌다. 따라서 우리는 비트코인이 조만간에 오만 달러 선까지 하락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본다라고 밝혔습니다. 이야, 시건방이 하늘을 찌르고 있는데 하락이 거의 확실하면은 쇼 쳐봐 이 자식아, 쇼 쳐보라고. 이어서는 현물 이티에프 순유출에 관련된 소식인데요. 사백삼십만 달러 순유출이 어제 있었습니다. 그래도 그 규모가 훨씬 더 크게 줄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는데요. 자세한 내역을 살펴보자면 그레이스케일에서 구천만 달러 유출, 피델리티에서 삼천칠백사십만 달러 유입, 블랙록에서 천팔백팔십만 달러 유입, 아크 이십일 셰어스에서 구백오십만 달러 유입으로서 방어를 그래도 어느 정도 해줬습니다. 순유출 액수가 크게 줄어들고 있는 만큼 조만간에 이것이 순유입으로 전환될 수 있으면 좋겠다. 다음 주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자, 그리고 반감기를 앞두고 비트코인 채굴자들이 비트코인을 갖다 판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는 가운데 채굴자들의 비트코인 보유량이 십이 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얘네들도 팔 거 다 팔았으면은 매도 압력이 좀 줄어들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이어가지고 최근 반감기 가지고 비트코인 가격 더 크게 떨어질 것이다 라고 많은 사람들이 예측을 하고 있는 가운데 저 같은 경우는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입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몇 년 전부터 계속해서 드리고 있는 말씀인 비트코인은 결국 우상향할 수밖에는 없다. 누가 인위적으로다가 작정하고 비트코인을 때려 부시는데 성공을 한다면 모를까? 그렇지 않으면은 가격은 계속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것에 대한 근거 여러 번 소개를 드린 바가 있는데요. 다시 한번 기사화돼가지고 강조가 되고 있습니다. 바로 이 미국의 부채라는 부분인데요. 미국 의회 예산국에 따르면은 미국 예산 적자는 이천이십삼 년도 일조 칠천억 달러로 늘었으며 이천삼십사 년도까지 이조 육천억 달러에 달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미국 정부 부채는 이천이십삼 년 지디피 대비 구십칠 퍼센트에서 이천이십팔 년도 백육 퍼센트까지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다. 제프리스의 외환 담당 글로벌 책임자는 이야기하기를 미국의 부채 사이클, 화폐 평가 절하, 특히 법정 화폐 평가 절하에 대한 우려가 비트코인 및 금 수요를 늘리고 있다라는 내러티브를 주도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으며, 버지니아주 소재 조지 메이슨 대학의 경제학 교수 같은 경우도 부채 우려, 그리고 지난 몇 년간 인플레이션이 불안정했었기 때문에 금과 비트코인에 대한 관심이 존재한다는 지적을 남겼습니다. 여기서 가장 핵심 내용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은 미국의 적자 및 부채 문제가 해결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해결이 불가능한 상황이다. 산 꼭대기에서 이미 눈덩이가 굴러 내려가고 있는 것처럼 시간이 가면 갈수록 더욱더 악화될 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 가격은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이죠. 전에 이거 문제 해결한다고 재무장관인 재닛 옐런이 겨우 내놨었던 아이디어가 뭔지 아십니까? 일조 달러짜리 동전, 플래티넘 동전을 발행해가지고 해당 일조 달러 동전들을 팔아가지고 미국에 빚을 갚는 것은 어떻겠느냐. 되도 않는 소리죠. 그걸 누가 삽니까? 연준밖에 사줄 곳이 없을 것 같은데 오죽했으면은 그것을 아이디어라고 내놨겠습니까? 상황이 이렇기 때문에 저는 비트코인이 앞으로 계속해서 성장해 나갈 것이다 라고 믿고 있고요. 다음으로는 분석으로 넘어가가지고 로만 분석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내가 최근 움직임 정확히 맞췄었는데 아무도 나를 알아주지 않는다라며 섭섭해했었던 로만 분석가, 그는 추가적인 분석을 통해서 이렇게 밝혔는데요. 자, 비트코인이 육만 오천 달러만 넘겨줄 수 있다면 해당 범위 내에서의 바닥이 찍힌 것으로 간주를 할 수가 있겠다. 그리고 좋은 소식이 있는데 그동안에 비트코인이 엄청나게 급상승을 해왔었는데 그 과정 속에서 과열되어 있었던 지표들이 정상화되고 있으며 알에스디, 맥디 등에서 주봉 기준 상승 divergence가 생성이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비트코인이 상승을 향한 힘을 압축하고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이어서 몇 주 전이었었죠. 비트코인이 반감기 전 마지막 조정 구간에 들어선다라고 이야기를 했었던 렉트 캐피탈 분석가, 그가 말한 대로 비트코인은 조정을 받았습니다. 지금까지 대략적으로 고점 대비 십팔 퍼센트 정도 조정이 나왔었다고 하는데 그는 이렇게 추가적으로 밝히기를 오늘 비트코인 반감기가 적용이 되게 된다. 그 말인 즉슨 차트에서 보고 있는 비트코인 반감기 전의 위험 구간, 조정 구간인 오렌지 구간을 비트코인이 넘어섰다. 비트코인 조정이 끝났다라고 그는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그의 조정 관련된 예측이 맞았었던 것만큼 이번에는 조정이 끝났다라는 예측 역시 분석 역시 맞아 떨어져 가지고 다음 주부터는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대차게 상승할 수 있기를 바래 봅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비트코인 및 알트코인 관련된 짤이 있어가지고 가지고 가봤는데요. 웃겨가지고 공유를 해봅니다. 현실을 엄청나게 잘 반영을 했죠. 비트코인이 살짝 자빠지면은 알트코인들 나뒹굴어지는 그런 모습 안타깝습니다. 이어지는 기타 소식, 이더리움 고래들도 사고팔고를 활발하게 이어가고 있는 가운데 특정 고래 같은 경우는 어제 이스라엘발 하락이 나왔을 때 이천구백이십오 달러에 이더리움을 줍줍 삼천이백오십삼 개를 매수하기도 했었다라는 소식 나왔었고요.
그리고 암호화폐 업계 내에서, 커뮤니티 내에서 이러한 소문이 돌았었습니다. 게리 겐세이가 사임할 수 있다. 자, 근데 루머에 불과하다라고 하고요. 그럴 가능성은 희박하다라고 폭스비즈니스의 터렛 기자는 밝혔습니다. 자, 그도 그럴 것이 게리 겐슬러가 권력욕이 어마어마한 사람이죠. 장차 미래에 미국의 재무장관을 꿈꾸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것을 목표로 미국의 민주당 바이든을 비롯해가지고 충성충성하고 있는 게리 겐세이, 재무장관 되기 전에 뚝배기가 깨질 수 있기를 바라보고요. 자, 그 다음에는 Fetch 에이아이, 에이아이 코인들 중에 대표주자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이런 식으로다가 지금부터 반등 및 상승이 나올 수 있지 않겠느냐. 그러려면은 여기 있는 녹색 박스 위로 올라가야 된다. 이 달러 삼십오 센트 위에서 안착을 해줘야 된다라고 엘리지 분석가는 지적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됐을 경우 큰 상승이 나올 수가 있겠다라는 기대감. 그리고 이어서 엘리지 분석가 같은 경우는 Rune, 지금 상황이 흥미롭다. 저항 위로 고개를 들고 있다라는 것인데요. 해당 회색 박스 위에서 Rune이 버텨주면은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것이고, 만약에 회색 박스를 다시 잃어버리게 된다면 손절. 그리고 거래 방법 같은 경우는 선물이 아니라 현물로 해당 트레이딩에 들어갔다라고 이야기를 한 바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비트코인 반감기에 대한 변동성을 의식하고 있는 것이겠죠. 자, 그 다음에 에이다 같은 경우는 엠브이알비 지표 무엇입니까? 실현가치 대비 시장가치가 이십이 퍼센트 이하로 떨어졌는데 과거에 이런 상황이 발생했을 때마다 칠십오 퍼센트 이상의 에이다 반등이 나왔었다라고 알리 마르티네즈 분석가는 밝혔습니다. 즉 에이다 차트상에서 과거와 같은 일이 반복이 된다라면 지금부터 상승할 수 있을 것이라는 것인데요. 또 다른 기술적인 분석을 봤을 때도 에이다가 주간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 되돌림 자리에서 반등을 했기 때문에 이를 통해서 에이다의 조정이 마무리가 됐음을 알 수 있다라는 분석 있었습니다. 최근에 있었던 알트코인들의 큰 조정, 추가적으로 떨어질 수 있다라는 공포심이 시장을 지배하고 있는 가운데 만약에 지금 비트코인이 상승을 하게 된다. 그러면은 반등 준비를 마친 알트코인들은 따라서 강하게 튀어오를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한 희망회로 한 번씩 또 굴려보고요. 자, 그 다음에 최근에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었던 톤코인, 톤 재단이 테더와 함께 손을 잡고 톤 블록체인 내에서 유에스디티 발행 및 암호화폐 결제 instant messaging 서비스를 도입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이를 통해서 텔레그램 messaging을 통해서 유에스디티로 결제를 할 수 있게 될 것이라는 것이죠. 계속해서 발전하고 있는 톤코인 생태계. 다음으로 해서 아발란체 같은 경우는 중동의 통신업체인 에스티지 바레인과 웹쓰리 개발 파트너십을 맺었다라는 소식을 내보냈습니다. 시장이 약간의 침체를 겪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회사들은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조만간에 좋은 결과들 계속해서 기대를 해보도록 하시면서 나온 정보들 도움되셨다면은 크립토 토마토 생일 축하한다라는 의미에서 광고 영상 재생 및 클릭 한 번씩 부탁을 드립니다.
가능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내년 생일 전까지는 졸업할 수 있으면 좋겠다 라는 희망을 가져보면서 저는 내일 또 새로운 소식 가지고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